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. 지금 약 밖에 온도가 한 32도 정도 나가는데 엄청난 폭염입니다. 갑자기 들여닥친 폭염 때문에 건강들 잘 유의하십시오. 제가 오늘 저희 사무실 바로 뒤쪽에 있는 공실된 상가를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나왔습니다. 지금 이 상가주택은 15평 크기로 옛날에 빨래방 하던 자리인데 원래 2000에 130에 내던 상가였었는데 좀 경기 불황으로 인하여 세가 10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2000에 100만원에 랜드프리도 있으니까 혹시 이쪽에 배달업종이나 자동차 부품 적합합니다. 여기는 좀 대로변에서 좀 떨어졌기 때문에 이쪽에는 그 먹거리보다는 그런 자동차 부품이나 청소회사, 그 카센터가 현재 입점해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그 멀티코너 부동산 031-373-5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